막을 거 없어. 태어나.
달려.
나이스! 나이스!
이 맛이지.
어, 육십육 번 공도?
가자. 육 뭐 할래?
뭐 할까? 뭐 하고 싶냐? 윈디?
야, 테크노 미쳤고. 테크노 와리가리.
<laughs> 테크노 와리가리.
테크노 와리가리.
<laughs> 테크노 와리가리.
테크노 와리가리.
테크노 와리가리. 테크노 와리가리.
아, 빠빠빠빠빠빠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나 바로 간다. 야, 시작하자마자 맥, 맥 뚝배기 터진다. 인정?
야, 그거 좀 밀어봐.
어디, 어디, 어디? 이 층? 이 층? 밀어?
이거, 야, 야, 저거를 위로, 위로 날렸어, 어떡해.
잡아해 이거. 뭐 아니.
야, 뒤, 뒤, 나이스! 호빵 지렸다. 이 층 가능? 이 층 가능? 이 층 가능?
어, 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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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둘, 셋, 고! 빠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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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
우리 우리 애들 아무도 없다. 너네
우리 집밖에 없어, 빠져야 돼. 디바짱, 빠지자. 디바짱, 디바짱, 디바짱.
최고다, 디바짱! 이 층, 야, 이 층 되거든?
끝냈어.
이 층 되거든?
이 층, 이 층, 하나, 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 층 돼? 오케이, 이 층 돼? 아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케이. 대원 말해, 대원 바로 말해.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. 이 층 대원 말해, 바로 말해.
야, 야, 이거 이 층 필요 없어, 이 층 필요 없어, 이 층 필요 없어!
오케이, 밀어, 밀어, 그럼 밀어. 그럼 밀어!
야, 호그 밀었다.
이모디.
아, 밀어놨어.
거점에 공게이지. 거점에 공게이지. 거점에 공게이지.
거점에 공게이지, 거점에 공게이지, 공게이지.
나이스!
야, 저거, 저, 저, 쥐새끼, 저거, 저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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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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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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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험지, 실험지. 니네 근데 화물 안 미는 거 싫어하냐?
<laughs>
보고 있어. 나 이 층 갔다 올 거야. 뭐니?
와, 이거 밀었어. 야, 야, 왼쪽 방 안에 애쉬. 야, 야, 저 겐지 개핀데?
못 봐줘, 못 봐줘.
야, 겐지, 야.
못 봐줘. 딱 얘기했다, 못 봐준다고.
한번 뺀다. 한번 뺀다, 이거. 아, 아까
오케이, 뇌절.
아, 아까 같이 밀었으면 화물 다 빠지지 말고 밀었으면 이거. 야, 나 궁 또 왔거든? 야, 이거 불사장치 빼야 돼.
아, 뭐야? 뛸 준비 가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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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가능?
아, 아니, 이거 불사장치 빼야 돼, 불사장치.
야, 이거 이 층 먹자, 이 층 먹자.
어, 어, 그냥, 야, 뛰자. 그냥 뛰어, 그냥 뛰어, 그냥, 그냥 뛰어.
야, 호빵, 호빵 쿨 좀 밀어줘, 호빵 쿨.
겐지 컷. 다개피, 다개피.
그거 잡아 그거!
내 손댔다. 괜찮아.
나이스.
햄스터 하나, 한 번에, 한 번에.
어,
쥐새끼!
이모티.
쥐새끼 죽어 이 새끼야!
다 죽여, 형놈의 거. 겐지 들어온다.
오라해.
잡아. 야 가서 죽여. 가서 죽여 이 새끼.
근데 디바장!
디, 디바 뇌절.
나이스 방벽.
디바장 호빵으로 살렸어, 잘했지? 이제 화물 좀 밀자.
개꿀. 야야야야 저, 저 위에 뛸 수 있어?
안돼, 안돼, 안돼. 화물 좀 밀어. 더 밀어, 더 밀어. 지금 무리하지 말자.
화물 내가 있어. 화물.
밀고 하자, 밀고. 밀고 하자.
오케이 오케이. 야야 왼쪽에 공소리 나거든? 아니야 아니었어.
오라해, 오라해.
온다, 공 온다.
야,
공 다 빼, 공 다 빼.
백 개.
어휴.
오 뭐야?
안돼, 안돼. 이거 맥크리밖에 없어. 아니다, 된다, 된다, 된다. 된다. 맥크리 살려, 맥크리. 맥크리. 어디로 뛸까? 야, 디바 살려.
아 힐 주지 마라. 야야야 일로와. <laughs> 이 새끼 궁 있으면서 나한테 힐 줄라 그래.
야, 야, 메르시, 메르시.
아, 메르시까비. 와, 다 나왔어.
와,
오케이. 자, 살짝 씩만 하고.
좀만 몇 개.
오케이. 많이 밀어. 살짝 밀지 말고.
야야 위에. 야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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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 아 야 나 나 비트 못 받았어.
하고 못 거든?
야 공 밀었어.
일단 힐 없음.
공 꼭대기에 있거든?
오케이, 일단 힐 없음.
내가 할게.
나 케어 좀, 뚝배기 케어 좀.
죽여 이 쌍놈의 거. 어, 나 끌! 방캐. 케어 방캐.
나 궁 또 왔어.
오케이. 이또궁.
어디 이 새끼 죽여, 이 새끼 죽여, 죽여, 죽여.
아이고! 자코노, 자코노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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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발 빠졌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시스템 정상 작동 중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오, 지랄났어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야, 겐지, 겐지, 겐지.
올라가봐. 잡아 이거.
야, 이거 붙을 수 있냐?
어, 가능하지.
야, 뒤에 겐지 있다.
와, 까비.
야야야.
야, 상대 자폭, 상대 자폭 막을 거 없어. 태어나.
달려.
나이스! 나이스!
이 맛이지.
아, 이거지.
역시, 좋았다.
아,
화물에 붙어서 주시고요.
최고다 디바짱!
손가락 얹어버리기.
바로 이거지.
뭐지? 디바궁 막을 게 없지요.
안녕하세요.
한 손만 써도 되겠는데.
오! 야, 이거 파묻혔어. 벽 속으로 들어갔어.
파묻혀버리고. 아, 푸구푸스 지렸다.
<laughs> 쪼고부스, 씨. 쪼고부스. 어, 원숭이?
예, 미쳤다. 원숭이다.
개꿀이다.
준비. 면상궁, 면상궁, 면상궁. 왜 이렇게 빨리 나가? 뭐야, 왜 그래?
아, 그냥 원팀필, 원팀필.
일단 아나컷.
우리도 하나 없어. 힐 안 돼.
야 이거
나안돼 나안돼. 뺄게. 힐 팩 먹고 감. 가능? 뒤 가능? 뒤 가능? 뒤 가능? 뒷라인 가능? 안되겠다. 빼자.
아니 얘를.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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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디바 빼 디바 빼. 루슈 빼 루슈 빼 루슈 빼 루슈 빼 루슈 빼. 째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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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. 이 층 먹어봐 이 층 먹어봐.
나이스 나이스. 할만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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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먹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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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잡아 이거.
와 힐 밴 개쩔었다 방금.
마무리. 야야야 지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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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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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나이스.
나이스.
야 이게
깝살.
또 나를 궁을 채워주네.
바로바로 실마.
힘의 차이. 야야 디바 주고 디바 주고 디바 살려 디바 살려 디바
안 죽어 안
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
살려 디바장
죽어.
안 죽어.
디바장 디바장.
야 원숭이 저거.
뇌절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시스템 정상 작동.
나이스.
앞에서 지져주고. 오케이. 던지는 것마다 대박. 쳐버렸고. 뇌절 노 뇌절 노. 리스폰 너무 가까워.
애쉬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
와 이거를 발키리로 케어를 받네.
이제 힐 안 된다.
빠질게 빠질게. 주유소에서 힐, 힐 먹고 갈게. 주유소에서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 터졌다. 아.
됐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다 잘해 다 잘해. 상대 조합 터질 때 됐는데.
조금
끈기 있는 친구들이네 약간. 그럴수록 더 괴롭히고 싶어지지 않아. 야 디바짱 케어 디바짱 케어 디바짱 호빵이야 나와.
얘가 자꾸 나한테 궁 채워줘.
메르시원 메르시원 메르시원. 까비 나빠져.
야 화물 들어와.
어 원숭이 딜교환.
야 이거 자탄 있거든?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자탄 못 끼면 쓰지. 까비. 자탄 쓰겠다 이제.
애쉬 궁 있어.
아 못 먹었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애쉬한테 맞았어.
아, 나 빠질게 나도. 아, 이거 아깝다.
나이스.
아니야, 잘했어.
야야, 왼쪽 왼쪽 끝에 애쉬가.
멜시온, 멜시온.
일 나이스.
다리 밑에 멜시온.
나 탔어. 디바 탔다.
메시펠, 메시펠, 메시펠.
이, 와, 나 뭐, 너무 아파. 어, 씨, 왜 안 들어와? 왼쪽 위에. 아, 가면 안 되겠다.
뚫어보시지.
저 위도 있는 쪽 물러갈래? 가능?
안돼, 못, 저 들어가면 안돼.
오케이. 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?
어, 뛰어 뛰어 뛰어.
아무것도 없다, 아무것도 없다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나이스.
빼 빼 빼 빼 빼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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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야, 여기 한번 밀자. 들어오면 끌어당겨봐, 더. 끌어당기다 뛰자. 하나, 지금 가능? 오케이. 기모 좀만 당겨봐. 라인 좀만 더 당겨봐. 가운데 끊게.
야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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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수도 있거든? 야, 뒤에 겐지.
얘긴지. 어. 이제 궁 있지? 싸워.
어, 어그로 씹어지는 중, 나 지금.
야, 뒤에 누가 밀고 있거든.
보이라, 보이라. 막았어. 다시 빼놨고. 자라필. 자라일벤. 메르시 하나. 나 죽을게.
안 죽어, 안 죽어. 호빵 깔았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자라 보냈고. 나이스!
나이스. 다 도망가버리고.
다 먹었네. <laughs> 아, 지금 먹었다.
와, 이거 근데 디바가 다 했다 이거.
야, 겁나 열심히 싸울 의미도 없잖아 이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근데 왜 디바 막을 걸 안 하지?